안녕하세요. 엘라튜브의 엘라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여기 있는 딸기청과 레몬청을 이용해서 맛있는 음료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 제 옆에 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와 함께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요렇게 재료들이 다 있는데요. 자, 이제 이 재료들을 이용하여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 일단은 여기 있는 환타를 요 종이컵에 한 반 정, 반도 안 되게 오분의 일 정도만 부어줄래요. 그리고 칠성사이다 부을 거니까 한 요 정도만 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부을게요. 요 정도 부어줄게요. 보이시죠? 여기 선. 그리고 이제 칠성사이다를 부어볼게요. 이제 이 사이다를 한번 부어볼게요. 사이다도 아까 부었던 만큼 이 정도 너무 많은데 좀 마실게요. 자, 이 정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어떡하지요? 제가 그럼 좀만 마실게요. 아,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<coughs> 그리고 조금 더. 어우, 맛있어. 환타 짱. 환타 and 칠성사이다 짱짱짱. 그리고 이제 환타를 좀만 더 붓고, 아, 맛있게요, 그냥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시면 딸기청이 있죠? 이 딸기청 저는 요것만 쓸래요. 뚜껑을 열게요. 지금 저도 처음 해보는 거여서 요거를 살짝만, 어머야, 이 어떡하지? 제가 다 붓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숟가락을 잘 섞어줬는데요. 색깔이 아주 불그스름한 게 좀 예뻐 보이죠? 이제 레몬청을 넣어볼게요. 짜잔, 이 레몬청을 가져왔습니다. 뚜껑을 발로 열기. 자, 이제 요거를 이제 어느 정도 숟가락으로, 오마야, 부어줄게요. 이렇게 숟가락 하지 말고 이렇게 아까처럼.
오, 괜찮아요, 여러분들. 그러면 숟가락으로 섞어줄게요. 잘 섞어주고. 음, 잘못 넣었다. 왜 레몬청을 여기다가 넣었지? 어떡해, 진짜. 환타를 조금 더 넣었네요. <laughs> 이 환타 사실 하이라이트로 좀 맛보려고 했는데 그냥 다 부어버릴래요. 자, 맛볼 시간! 예! 저는 맛을 한번 봐볼게요. 오! 음, 맛있어요.
자, 여러분, 이제 저희와 같이 모였습니다. 이건 친구가 만든 딸기랑 레몬을 섞은 에이드고요. 제가 만든 건 레몬이랑 딸기 따로 만들었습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여러분들, 이거 한번 마셔볼게요. 으아, 으아, 흘렸다.
진짜 맛있어요. 약간 상큼한 딸기 맛이.
음, 음.
레몬은 그냥 그 자체로 환타 맛이고요.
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들.
레몬은 그냥 환타 맛이고 딸기청이 약간 새콤한 딸기 맛이 들어갑니다.
진짜. 음, 알지 모르는 음료수 만들기 성공! 예!